안녕하세요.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아오리 사과 이 차 적과 왔는데요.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죠, 아오리. 그런데 살짝만 돌아가면 속상해요. 이렇게 동해를 입어서 사과들이 기행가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동해, 여기도 동해, 여기도 동해. 어, 정말 속상합니다. 속은 상하지만 농부는 하늘과 협력하면서 하늘의 조력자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긍을 해야 되겠죠. 아, 정말 어느 것 하나 성한 게 없네요. 붙여 놓을 것보다 따낼 사과가 더 많은 듯 합니다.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데 이렇게 보면 동해를 입어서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올해 아오리 농사는 아, 반타작일 것 같아요. 속도 상하고 마음은 아프지만 그래도 가끔은 이렇게 예쁜 놈들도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사과 이 차 적과 해봅니다. 아오리 사과는 원래 제일 먼저 이 차 적과를 했어야 하는데 올해 봄에 동해가 심해서 음, 조금 더 추웠어요. 와, 이렇게 예쁜 놈도 있네요.
이제 동해 입은 사과들 따내면 쑥쑥쑥 크겠죠? 물도 많고 상큼하고 풋풋한 가을농원 아오리 사과. 어, 저희는 아오리 사과 수확을 익혀서 수확을 합니다. 그래서 한 팔월 중순쯤 돼야지 수확이 들어갈 거예요. 날씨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덜 익은 풋사과는 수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풋풋한 아오리 사과 조금 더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맛있는 사과, 가을농원 맛있는 아오리 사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